차이슨 브랜드의 혁신적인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디베아 차이슨 더 뉴는 가볍고 아담한 디자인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청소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디지털 모터와 백사십 에이더블유의 뛰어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확실히 제거하며 흡입과 살균, 걸레 겸용 청소까지 가능한 다기능성을 자랑합니다. 삼 단계 흡입력 조절과 오십 분 사용시간, 세 시간 충전으로 효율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 부족 시 알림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볍고 품질이 뛰어나며 작고 아담한 크기 덕분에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며 실용성과 성능 모두를 갖춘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